안녕하세요. 오늘은 행주실을 가지고 이렇게 돼지 얼굴 모양의 행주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행주는 흡수력도 좋고 어, 헹굼 수세미로도 사용하면 아주 좋은 그런 아이템이기 때문에 꼭 만들어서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실을 끊지 않고 처음부터 요 마지막까지 요 귀 부분도 한 번에 뜨는 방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사용한 실은 친환경 행주실이라는 실을 가지고 사용을 하였고, 바늘은 육 호 코바늘을 가지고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꼬리실을 잡아주시고 왼손 검지에 실을 한 번, 두 번, 세 번을 감아줄게요. 감아주고 감아줬는 실을 그대로 빼면은 이렇게 이제 공간이 생겼어요. 이 공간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이렇게 끌어당기시고 여기서 사슬을 이렇게 하나 떠줄게요. 하나 떠주시고 이 공간 안으로 짧은뜨기가 총 일곱 개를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일단 두 코를 떠주시고 처음 짧은뜨기 했는 그 부분에 이렇게 핀으로 표시를 해 둘게요. 일곱 개 짧은뜨기 들어갈게요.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를 짧은뜨기를 뜨시고 요 꼬리실을 이렇게 살짝 당겨 보면은 이렇게 움직이는 실이 보여요. 이렇게 요 움직이는 실을 위로 이렇게 당기시면은 아까 요 공간이 점점 좁아졌어요. 어느 정도 좁아졌으면은 요번에는 요 꼬리실을 당겨 주시면은 구멍이 다 없어졌어요. 그러면은 우리 여기 핀 표시했는 바로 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끝까지 이렇게 통과를 시켜서 빼뜨기를 해주시고, 짧은뜨기를 한 코에 두 개씩 들어가는데 여기 밑에 꼬리실 남겨놨는 거 있죠. 요거를 같이 넣어서 그렇게 뜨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코에 짧은뜨기 하나, 두 개 떠줬고, 요것도 마찬가지로 처음 짧은뜨기 떴는 부분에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가겠습니다. 한 코에 두 개씩 들어갈게요. 하나, 둘, 다음 코에도 하나, 둘, 이렇게 총 밑에 단에서 일곱 코 떴고 그 다음 단에는 한 코에 두 개씩 들어가서 코가 총 열네 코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열네 코를 떠주시고 요것도 핀에 표시되는 요 처음 코에 넣어서 실을 끝까지 통과시켜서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고, 요번 단은 기둥코 사슬 하나 올려주고 바로 그 자리에 짧은뜨기를 하나 뜨고, 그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한 코에 두 개, 그리고 얘도 처음 코에 넣어서 표시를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짧은뜨기를 다음 코에는 하나, 그 다음 코에는 두 개, 다음 코에 하나, 그 다음 코에 두 개, 한 코 뜨고 그 다음 코엔 두 개씩 끝까지 진행을 할게요. 한 코, 그 다음에 두 코, 한 코, 두 코, 한 코. 마지막에 이렇게 짧은뜨기 두 개로 끝났고, 요것도 핀 있는 바로 그 자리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끝까지 통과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고, 요 다음 단은 요 코 세운 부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어, 코 세우는 거는 뒤로 걸어서 짧은뜨기를 할 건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슬을 이렇게 하나 올려주시고, 우리 보통 짧은뜨기 뜨는 거는 바늘을 앞에서 뒤로 이렇게 넣는데 얘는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오시는 거예요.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와서 옆에 칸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뒤로 걸어내서 짧은뜨기, 다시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와서 요 바늘이 옆에 구멍으로 바늘이 들어가서 실을 뒤로 걸어내서 짧은뜨기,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나와서 바로 옆에 구멍으로 넘어가서 뒤로 짧은뜨기, 다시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나와서 바로 옆에 구멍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뒤로 걸어서 짧은뜨기, 이렇게 코를 전체적으로 뒤 걸어 짧은뜨기로 해서 코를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끝까지 바늘을 뒤에서 앞으로 나와서 옆으로 넣어서 짧은뜨기, 바늘이 뒤에서 앞으로 나와서 바로 옆으로 넘어가서 뒤로 걸어내서 짧은뜨기, 이렇게 이제 한 줄을 다 했으면은 마찬가지로 얘도 처음 코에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기둥을 하나 올려서 한 코에 하나씩 이번 줄에도 그대로 증감 없이 한 줄을 더 뜨겠습니다. 요것도 이제 처음 코에 표시해 놓을게요. 한 코에 하나씩 요 코가 총 스물한 코가 돼요. 요 스물한 코를 그대로 끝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끝까지 한 줄 진행을 했고, 이제 또 처음 코에 넣어서 여기 우리 표시되는 처음 코에 넣어서 빼뜨기를 이렇게 해줄게요. 빼뜨기를 해주고, 이제 그러면 여기 코가 이렇게 이제 요 위에 돌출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아까 우리 하나 뜨고 늘리는 것까지 했으니까 요번에는 기둥코 똑같이 하나 올려주시고 그 자리에 하나 넣어주시고 또 표시해 줄게요. 표시를 하고 바로 옆에 코에 하나 넣고 그 다음 코에는 두 개를 넣어주겠습니다. 여기서는 하나 뜨고 늘렸는데 이번에는 짧은뜨기 하나 두 개 떠주고 그 다음 코에는 한 코에 두 개 떠서 늘려주고 또 하나 둘, 세 번째 코에는 늘려주고 이렇게 두 코 뜨고 늘리는 거 끝까지 반복하겠습니다. 두 코 뜨고 세 번째 코에 늘려주고, 자, 이제 마지막은 하나, 두 코 뜨고 이렇게 이제 늘리는 걸로 끝이 났어요. 늘리는 걸로 끝이 났고 또 핀으로 표시되는 부분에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할게요. 빼뜨기 하고 어, 밑에 단에서는 두 코 뜨고 세 번째 코에 늘렸는데 이번에는 먼저 시작 코에 두 코를 한 코에 두 개를 이렇게 늘려놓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늘려놓고 이것도 이제 처음 코에 핀으로 표시할게요. 이번에는 세 코 뜨고 늘리겠습니다. 하나, 둘, 세 코 뜨고 네 번째 코에 늘려주고 다시 하나, 둘, 세 코 뜨고 네 번째 코에 늘려주고 이렇게 또 한 바퀴 진행할게요. 요번 단은 세 코 뜨는 걸로 끝이 나요. 시작할 때 늘리는 걸로 시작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세 코 뜨고 끝이 났고 다시 또 표시되는 부분에 빼뜨기 하고 또 기둥 하나 올려주고, 요번 단은 아까는 늘리는 걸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늘리지 않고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요번 단은 네 코 뜨고 늘리는 걸로 들어갈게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또 표시해주고 네 코 뜨고 다섯 번째 코에 늘려주고 다시 하나, 둘, 셋, 네 코 뜨고 다섯 번째 코에 늘려주고 또 이렇게 한 바퀴 진행할게요. 이제 마지막 하나, 둘, 셋, 네 코 뜨고 이렇게 이제 마지막은 늘리는 걸로 이렇게 끝이 났어요. 끝이 났고 또 시작점 핀 있는 부분에 다시 빼뜨기 할게요.
자, 이렇게 빼뜨기를 해주시고 이제 우리 네 코 짜고 늘리는 것까지 진행을 했는데 제가 여기서 이제 정리를 해서 설명을 잠깐 드려볼게요. 우리 처음에 매직 링 잡아서 짧은뜨기를 일곱 코를 떴어요. 일곱 코를 떴고 그 다음에 한 코에 두 개씩 넣어서 코가 총 열네 코가 됐어요. 열네 코가 됐고 그 다음에 한 코 뜨고 요 V자는 늘린다는 표시예요. 하나 뜨고 한 코에 두 개 넣고 하나 뜨고 한 코에 두 개 넣고 이렇게 끝까지 일곱 번을 반복을 했고 이제 요 뒤로 걸어서 짧은뜨기, 요 뒤 걸어서 짧은뜨기 한 줄을 했고 그대로 증감 없이 한 줄을 떴어요. 그리고 이제 두 코를 뜨고 늘려주고 두 코 뜨고 늘려주고 끝까지 반복을 했고 그 다음 단은 요 앞에 단에서 안 늘려주고 두 코 뜨고 늘려줬기 때문에 요 다음 단은 먼저 늘려주고 시작을 했어요. 늘려주고 세 코 뜨고 늘려주고 세 코 뜨고 늘려주고 이렇게 하면은 끝에는 이렇게 늘려주고 시작했는 거는 안 늘려주고 이렇게 끝이 나요. 그 다음에 우리 금방 이제 이번 단 했는 거 네 코 짜고 늘려주고 네 코 짜고 늘려주고 이렇게 끝까지 반복을 해서 이렇게 늘리는 걸로 끝이 났어요. 끝이 났고 이제 이번 단은 밑에서 안 늘렸는 걸로 했기 때문에 늘리는 걸로 시작을 할, 할 거예요. 늘리는 걸로 시작을 할 거고 요 밑에서 네 코 뜨고 늘렸기 때문에 이번 단은 다섯 코 뜨고 늘리는 걸로 할게요. 다섯 코 뜨고 늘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제 반복을 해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조금 헷갈릴 수도 있는데 이제 요 도표를 한번 만들어서 이제 체크를 해가면서 하시면은 어, 크게 무리는 없을 거예요. 저는 이런 식으로 이제 반복을 해서 여덟 코 뜨고 늘리는 것까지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둥코 하나 올려주고 앞에 단에서 네 코로 시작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먼저 늘려놓고 한 코 한 코에 두 개 이렇게 늘려놓고 이것도 핀으로 표시를 해주고 이제 다섯 코 뜨고 늘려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코 뜨고 늘리고 이렇게 또 다섯 코 뜨고 늘리는 거 한 바퀴 진행할게요.
이제 마지막은 늘리고 다섯 코로 둘, 셋, 넷, 다섯 코로 이제 늘리지 않고 끝이 났고, 이제 빼뜨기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기둥 하나 올려주고, 자, 이번 단은 여섯 코 뜨는 걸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먼저 여섯 코를 뜨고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코 뜨고 늘려주고, 이제 여섯 코 뜨고 늘리는 거 또 한 줄 진행할게요. 마지막은 이제 여섯 개 짜고 늘리는 걸로 이렇게 끝이 났어요. 끝이 났고 또 빼뜨기 해주시고, 이번에는 이제 늘리는 걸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늘려놓고 일곱 코 짜고 늘리는 거 반복해서 한 바퀴 돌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코 짜고 늘려주고 한 코에 이렇게 두 개 넣고 일곱 코 짜고 늘리는 거 끝까지 반복할게요. 마지막은 이렇게 이제 일곱 코로 끝이 나고 또 빼뜨기 해주고 기둥 하나 올려주고, 이번에는 늘리지 않고 여덟 코 뜨고 늘리는 걸로 한 바퀴 진행을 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코 뜨고 아홉 번째 코에 늘려주고, 이렇게 여덟 코 뜨고 아홉 번째 코에 늘려주는 거 한 바퀴 진행할게요. 이번 단 마지막은 여덟 개 뜨고 이제 아홉 번째 코에 아홉 번째 코에 이렇게 늘리는 걸로 이렇게 끝이 났고, 또 처음 코에 빼뜨기 할게요. 빼뜨기 하고, 저는 이제 여기서 이제 끝을 낼 건데, 여러분들은 이제 요 크기를 더 하고 싶으면은 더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저는 일단 여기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귀를 만들 건데, 짧은뜨기 스물여섯 코 뜨겠습니다. 세 개, 네 개, 다섯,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코를 뜨고, 스물일곱 번째 코에 짧은뜨기를 하나 뜨고 바로 그 자리에 감아서 짧은뜨기 뜨는 그 부분에 바로 세 개를 이렇게 한꺼번에 빼는 긴뜨기를 떠주세요. 긴뜨기를 떠주시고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 바늘에 실을 두 번 감아서 똑같이 그 자리에 두 번 감을 길게뜨기 한 번, 또 그 자리에 한길 긴뜨기 하나, 이렇게 이제 한 코에 한길 긴뜨기, 두 길 긴뜨기, 한길 긴뜨기 세 개가 들어갔어요. 바로 옆에 코에 긴뜨기, 요 세 개를 다 빼는 긴뜨기, 그 자리에 짧은뜨기, 이렇게 해서 이제 귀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 상태에서 다섯 코를 뜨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 뜨고 사슬을 열다섯 코 떠서 고리를 만들고 진행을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코 뜨고 바로 옆에 코부터 짧은뜨기 다섯 개 들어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떠, 떴고 이제 귀 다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음 코에 짧은뜨기 하나 감아서 요 세 개를 다 빼는 긴뜨기 하나, 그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그 다음에 두 번 감아서 두 길 긴뜨기 하나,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길긴뜨기 하나, 다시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 하나, 바로 옆에 코에 세 개를 다 빼는 긴뜨기 하나, 그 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이제 귀가 만들어졌어요. 그러면은 이쪽 귀하고 이쪽 귀하고 이제 두 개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그대로 요 시작점까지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마지막까지 다 왔고, 빼뜨기 떠서 이제 실을 끊어내고, 이제 요 실은 정리를 해줄게요. 이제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여기 음, 돼지 코가 만들어졌고 양쪽으로 이렇게 귀가 만들어졌어요. 이 부분에 이제 까만 실로 어, 수를 한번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까만 실을 조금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돗바늘에 끼워서 여기 코 구멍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적당한 위치를 잡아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수를 놓고 뒤에는 이제 요 묶어서 뒤에는 정리를 할게요. 이렇게 묶어서 뒤에 정리해 주시고 이제 눈 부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눈은 이렇게 위치를 잡아서 저는 이렇게 V자로 한번 놔보겠습니다. 바늘을 옆으로 가서 이런 식으로 V자로 놓고 반대편도 옆으로 와서 밑으로 넣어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눈을 술을 한번 놔봤고, 이제 뒤에 부분도 이제 이걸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뒤에 부분도 이렇게 정리를 해줬고, 이제 이렇게 행주 겸 수세미가 완성이 됐는데, 이렇게 수놓고 하는 게 다소 귀찮을 수는 있어요. 귀찮을 수 있는데 이것도 만드는 재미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코도 이제 따로 붙이지 않고 이렇게 처음부터 실을 안 끊고 했기 때문에 크게 번거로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어, 돼지 행주 겸 수세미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